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어깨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Sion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요즘에는 점점 더 나홀로족, 혼자 생활하기에 익숙하고 혼자 먹고 즐기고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뭐 이런 현상을 긍정적으로 보기도 하지만은 공동체 속에서 얻어지는 진실한 대화와 교제가 점점 없어지고 또 개인과 개인 간의 그 담이 높아져 가면서 더욱 자신만의 세계를 쌓게 된다고 하는, 그냥 단지 자신의 이익만이 중요하고 그렇게 모이긴 해도 그렇게 그냥 자신의 이익만 생각하고 흩어지는, 그래서 오히려 공동체 가운데의 소외와 단절을 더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더 자신 안으로만 들어가는 고립을 그냥 방치만 하게 된다면은 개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사회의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한 분으로 계시는, 삼위일체로 계십니다. 이게 이제 신비한 거죠. 하나님은 아담을 지으신 다음에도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다 하셔서 돕는 배필로 하와를 지으셨습니다. 성경은 함께 살아갈 때의 삶의 의미와 가치가 더욱더 드러나게 되고 진정한 복을 오늘 말씀에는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된다, 천국의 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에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거기는 성경에는 성전으로 나오는데 교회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공동체 가운데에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특별히 가정과 교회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기관인데 그 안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 목적이 있으셔서 그 공동체 가운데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이든 교회든 중요한 것은 그 안에서 있는 사람들인데 겉으로 드러난 무슨 건물이나 조직이나 환경, 조건, 예, 그런 것에 우리는 눈에 보이는 어떤 공동체의 모습에 더 눈이 가지요. 관심이 갑니다. 그 교회도 그렇지. 건물이나 조직이나 프로그램이나 뭐 거기 있는 사람들 이런 것에 이제 어, 보이는 어떤 것에 더 관심이 많이 가져요. 그런데 교회와 특별히 가정은 그 안에 구성원들이 어떻게 묶여 있는가? 진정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씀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 하나된 공동체를 이루느냐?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 가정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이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의 절기를 지키러 올라갑니다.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배하는 즐거움을 나누는 것이 그 배경이에요. 이제 지금 우리 우리나라가 명절에 가족들이 이렇게 함께 모이는 것과 뭐 어, 비슷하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이에요. 처음에 이렇게 집에서 떠날 때에는 작게 출발했는데 같이 떠나면서 더 친밀하게 되고 성전이 가까이 오면서 이제 지역 사람들하고도 만나게 되고 예배의 목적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마을과 지역과 배경, 직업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지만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섬긴다라고 하는 한 가지 목적 때문에 기쁨과 복을 누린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교회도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로서 하나 되기가 어려운 그런 모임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사랑의 공동체, 세상의 어떤 공동체와 비교할 수 없는 그 복을 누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건 지금 감탄하고 있는 겁니다. 참 너무나도 좋다, 아름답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가 되어서 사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아, 이게 정말 어, 사람 사는 뭐 일종의 기쁨이고 맛이고 복이고 그렇게 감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연합해서 같이 산다고 해서 늘 아름다운 것은 아니죠. 악한 일로 연합하는 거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 모인 동기와 목적이 선하고 관계가 선해야 아름다워.
초대교회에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지만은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됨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사랑과 새 생명을 얻은 공동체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은사와 재능은 다 다르고 환경은 다 다른다 할지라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아름다운가, 세상의 어떤 공동체와 세상이 주는 그 복과 다른 그 차이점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첫째로 이 절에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제사장에게 흘러내린다. 기름으로 그 기쁨과 복을 설명하고 있어요. 제사장 머리에 기름을 부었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도 귀하다는 겁니다. 바로 기름을 부은 것은 영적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다, 성령의 임재하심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나 가정이나 성령님의 임재와 은혜가 있을 때에 그것이 아름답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다 가족이기 때문에 혈연이 있고 또 교회 안에서 오래 신앙생활 하면은 가까워질 수가 있지요. 그런데 그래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뛰어넘는 것이 바로 무언가 하면은 성령님의 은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그 성령님의 임재하신 가운데 있을 때에 그것이 선하고 아름답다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추석 명절을 앞에 이제 내일인데요, 모일 때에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그 모임 가운데에 성령님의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깊이 있게 마음속에 그렇게 고백하며 그 은혜를 누리시는 그 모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순절 성령의 강림으로 말미암아 의심과 두려움과 여러 사람들이 모였지만은 그 은혜 가운데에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모일 때에 성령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셔서 놀라운 교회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생일, 교회의 시작은 언제부턴가 성령님의 기름, 성령님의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그 안에 은혜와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가 된 거예요. 가정이나 교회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여서 그 가운데 성령님의 임재하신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에 그것이 너무나도 아름답다, 복되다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삼 절에 헐몬의 이슬이 Sion의 산들에 내린 같다.
이스라엘의 헐몬산은 북쪽에 있는 높은 산인데 큰 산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물은 일정량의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물만 흘러내리는 것이 아니고 그 산의 영향을 따라서 이스라엘 전체가 다 보면 가뭄, 그 메마른 그런 기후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침마다 무엇이 내리는가? 여기 나오는 헐몬의 그 눈이 항상 그 이십, 그, 일 년 내내 그 눈이 있는데 그 눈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녹으면서 그것이 이슬이 되어가지고 이스라엘 땅을 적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은혜가 이스라엘 땅을 적시고 있다는 거예요. 신명기 삼십삼 장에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이로다. 우리는 헐몬산이 이스라엘 전체의 대지를 아침마다 매일매일 적시는 것처럼 하늘에서부터 주시는 하늘의 은혜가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에 매일매일 흘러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살리고 메마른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것이에요. 초대교회의 역사를 보게 되면은 나눔의 공동체인 겁니다. 무엇을 나누는가? 내 안에 있는 물론 무엇을 나눈다라고도 볼 수 있지요. 내 시간을 나누고 물질을 나누고 내 어떤 삶을 같이 희생하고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뭘 나누는가? 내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준다라고 하는 이 은혜 의식 속에서 받은 은혜 가운데에 말씀을 나누고 기도를 나누고 서로의 삶을 나누는 이것이 바로 사랑의 하나 된 공동체의 모습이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가, 내가 이만큼 있으니까 내가 계산해 볼 때 이만큼은 당신에게 이렇게 주면 되겠다. 물론 그렇게 계산은 되겠지요. 그런데 그런 우리가 세상적인 셈법으로 내가 뭘 내가 준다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준다라고 하는 이것이 너무나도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슬의 은혜라는 겁니다. 이슬의 은혜. 이 은혜를 우리가 나눌 때에 그것이 복된 공동체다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삼 절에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이 말씀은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시는 것이지, 이 복은 뭔가 하면은 천국의 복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렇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매일매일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것이 바로 뭔가 하면은 천국을 경험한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경험할 수 없는, 또 그리고 막연히 미래에 우리가 천국 가면은 그 복을 누린다, 그것도 아니에요. 물론 그런 소망은 있지요. 그런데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의 가정과 내 삶의 현장 가운데 또 교회 가운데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에 그 복을 누릴 때에 무엇을 경험하는가? 천국의 은혜와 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서로가 천국의 복을 누리면서 용납하고 사랑하고 이렇게 하나님 주시는 평화와 기쁨과 이 복을 누리다가 그렇게 살다가 우리가 천국에 가는 거지. 이 땅에서의 삶은 천국이 무엇인지도 전혀 모르고 살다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살다가 천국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 우리의 가정이든지 교회든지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나홀로족이 아니라 함께 그 은혜를 받아 누리는, 서로의 은혜를 나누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함께 경험하는 천국을 경험한 사람이 어떻게 된다? 결국 우리가 영원토록 누려야 할 영광스러운 천국에 입성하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곧 영생이다 그랬어요. 이 땅에서 천국의 복을 우리의 공동체 속에서 그 복을 경험한 자가 영생도 천국도 결국은 얻게 될 것이다. 그 말씀입니다. 이 땅에 세워진 가정이나 교회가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또 뭐 교회에 따라서 판단도 되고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같은 가정 식구라 할지라도 배우자라 할지라도 내 마음에 듭니까? 아니죠. 내가 엄마들이 배 아파 낳은 자녀라 할지라도 그 엄마의 뜻대로 됩니까? 안 되죠. 더 오히려 다른 모습들이 발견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택하신 존귀한 백성이요 자녀이고 한 가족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내가 보기 전에, 내가 판단하기 전에 하나님이 존귀하게 보시는 사람이고 서로의 생각과 경험이 달라도 주님의 몸된 공동체 속에서 존귀한 지체들임을 인정하게 될 때에 그 가운데에 주시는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어떤 조직이나 제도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죠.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지만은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모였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 때문에 모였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도 어떤 문제도 능히 극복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우리가 이렇게 믿음 안에 성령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에 얼마든지 하나님 주시는 천국의 기쁨과 복과 평안을 누리면서 또 증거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사람의 판단과 기준으로 외적으로 보이는 우리 교회는 어떻고 저떻고 우리 가정은 어떻고 저떻고 그렇게 우리가 평가할 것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우리는 천국의 복을 누리며 삽니다. 전혀 다르다는 것이에요. 세상의 어떤 공동체가 줄 수 없는, 누릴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복을 우리의 가정 가운데에, 우리 교회 가운데에, 여러분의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에 그 복을 누리며 살, 산다면은 그런 자부심과 긍지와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바퀴가, 자전거 바퀴가 중심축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축을 연결해주는 그 뭡니까? 살이 있지 않습니까? 살이 있고 그 다음에 바깥에 그 테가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이 살들이 이렇게 이제 그 힘을 받아, 중심축의 힘을 받아가지고 움직여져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저마다 살들이 자기가 자기 가는 방향으로 가겠다고 하면서 그렇게 나는 저쪽으로 이쪽으로 가고 싶다고 해서 제대로 갈 수 있는가? 그렇지 않죠. 그러면은 기능을 잃어버리고 제대로 속도도 낼 수가 없고 그렇죠. 모든 살들이 다 있지만은 그 중심축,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해서 정확한 방향을 잡고 그래서 그 힘이, 그 방향이 움직여질 때에 전체의 그 태가, 공동체가 일체된 힘을 가지고 견고하게 움직여 나가는 것이죠. 우리의 중심에서 흘러나오는 에너지가 무엇인가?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있다면은 어떤 어려움도 어떤 고난도 우리의 가정과 교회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든 어떤 공동체에서든 간에 다가오는 도전도 시험도 다른 것이 에너지가 아니에요. 다른 것이 그 중심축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을 통한 십자가의 사랑을 붙들고 있다면은 그 안에서 얼마든지 하나가 되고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공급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살이 훌륭해서가 아니에요. 중심축에 분명하게 견고하게 붙어 있으면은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신앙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함께 경험하고 그래서 생동력 있는 믿음의 세계로 힘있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 자기가 잘났다고 그렇게 해서 방향을 다 잡게 되고 나간다면은 제대로 갈 수가 없는 것이지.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은 중풍병자가 나오는데 예수님 오신다는 그 소식을 듣고 이렇게 하지만은 혼자 힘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명의 친구가 함께 그 친구를 침상에다가 들어서 그렇게 집에 옥상으로 올라가서 또 옥상에 그 위치봉을 뜯어내고 그렇게 들여내서 내리 달아서 그 친구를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한 것이 아닙니까? 우리 안에서 혼자 할 수 없는 일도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가 될 때에, 연합하고 하나가 될 때에 축복하고 세워짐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에 진정한 천국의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폴 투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람이 혼자 할 수 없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결혼하는 것이다. 결혼은 혼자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가정을 통해서 배우자를 만나는, 그리고 또 하나는 뭔가 하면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일대일의 관계지만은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지만은 그 신앙이 성장하고 진정한 앞에서 말한 천국의 복을 이 땅 가운데서 영생의 복을 누리는 것은 뭔가면은 함께 누리는 거예요. 옆에 나에게 어떤 사람을 두고 그 사람이 나를 위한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지면서 그래서 연합하여 함께하는 복을 누릴 때에 진정한 우리가 영생의 복, 천국의 복을 누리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옆에 있는 분이 귀해요, 안 귀해요? 너무나도 귀한 것이죠. 단순히 그저 나를 도와주는 사람, 뭐 나에게 어떤 때를 따라서 이렇게 유익되는 사람, 그 정도가 아닌 것이에요. 어떤 복을 누린다고요? 천국의 복을 함께 누리고 영생의 복을 누리는 너무나도 귀한 분입니다. 여러분이 이번에 추석 명절을 맞이하면서 내 마음에 안 드는 뭐 형제도 있을 수가 있지. 또 자녀라고 하지만 내 마음에 안 들 수도, 부모님이라고 하지만은 우리가 내 뭐 생각대로 다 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사람들이라면은 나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나에게 다가오게 하신 사람이다. 그러면은 너무나도 귀한 것이에요. 그분을 통해서 그 공동체, 그 만남을 통해서 천국의 복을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시고, 장차 우리가 천국에 입성할 때에 그 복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합은 하나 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고 복을 가져오는 것이고 성령의 기름을 통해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누리게 하시는 너무나도 아름답다, 너무나도 놀랍다라는 것이 세상의 공동체와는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그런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죠. 철새들이 이동할 때에 혼자 날지 않고 V자로, 여러분 보셨죠? V자로 이렇게 대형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갑니다. 그건 왠가면은 앞에서 나는 새가 바람을 받으면서 뒤에 새가 그 힘을 나눠받고, 그거 역학적으로 그렇게 해야 긴 그 장거리를 몇천 킬로를 그렇게 가야 서로 서로가 사는 거죠. 혼자 내 마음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겠다 해서 가면은 잘 살 것 같아도 될 것 같아도 추운데 따뜻한 쪽으로 가야 되는데 엉뚱한 방향으로 가서 그 새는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대형을 유지하면서 서로 서로가 이끌어주고 바람을 서로가 막아주고 또 앞에서 가던 새가 지치면 그 자리를 바꿔주고 이렇게 하면서 혼자 갈 때보다도 훨씬 멀리 높이 원래 목적대로 갈 수 있다는 것이, 우리 신앙 공동체가 가정이나 교회나 이렇게 믿음의 길을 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게 될 때에 서로 서로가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도움이 된다는 것이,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며 나갈 때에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어떻게 그렇게 선하고 아름다운가, 이렇게 놀라고 있는 것이죠. 미국 캘리포니아 세콰이어 국립공원에는 수백 년 된 그 나무들이 자생을 하는데 키가 백 미터고 그, 그, 그 지름이 수십 미터에까지 이르는 엄청나게 큰 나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무들의 뿌리가 깊지를 않은데 그 지역에 강풍이 불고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그걸 이겨내는가 보니까 그 뿌리들이 땅 속에서 밑으로는 약하지만은 수평으로 쫙 연결돼 가지고 수백 미터가 연결되어 가지고 얽히고 설키고, 그래서 강풍이 몰아쳐도 몇백 년씩 그 나무들이 간다는 겁니다. 연합은 나 혼자만의 문제일 수가 없습니다. 공동체의 생존과 성장을 위한 개인과 공동체의 전체적인 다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쉽게 쓰러진다 할지라도 서로의 짐을 나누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때에, 함께 은혜를 나눌 때에, 성령의 기름 부으신 가운데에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게 될 때에 우리의 믿음의 뿌리도 견고해지고 어떠한 시련이 와도 생명력을 유지하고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 얼마든지 우리는 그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내 걸 준다 그러면은 아까울 수도 있고 또 제한적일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과 주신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얼마든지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용서하고 연합을 이룰 때에 그곳에 영생의 복, 천국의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가 이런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공동체를 만들고 이를 통해서 교회와 가정을 통해서 영생의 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추석 명절이 되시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이런 복을 더 풍성하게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소망에 속한 가정들, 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공동체 안에서 때로 서로의 벽을 높이는 그런 자기중심적인 이기주의 시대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 소망에 속한 가정 공동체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잘 나누며 살게 하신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서로의 생각과 삶의 모습은 다양할지라도 주의 안에서, 주님 사랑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아름다운 연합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의 영생의 복, 풍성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하늘의 이슬과 같은 은혜를 날마다 받아서 서로를 향한 섬김과 헌신의 삶을 살아가며 또 세상 어디를 가든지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선한 영향력을, 그 사랑을, 그 은혜를 증거하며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